경기 일 쿼터.
안녕하세요.
아,
이십사 초가 어떻게 되나요?
이거 뭐.
야, 이거 뭐.
공 받아줘, 공!
어우 추워 씨. 안에가 더 추워.
형 오셨어요?
음, 오케이.
형 오늘도 늦으셨어요?
안 늦어 이 안 늦었잖아.
<laughs> 늦었어요 형. <laughs> 십오 분. <laughs>
어, 오래 받아.
와,
저분이 성태시구나.
성욱이야.
아, 성우.
야 방정은 지각. 방정은 지각.
아, 빨빨 좀 다녀라 좀. 아, 씨.
야 방정은 지각.
왜 늦는 거야 도대체 이해를 못하겠네. <laughs>
<laughs> 방정은 지각.
십사 초.
늦지 좀 마. 약속을 지켜야지.
저는 여기 앞에다 있어.
아, 여기?
야 파울 체크해.
개새끼들이 거기다 못되게 해갖고.
아니, 너무 강압적이야.
이해가 안 돼.
어, 이거 이, 이름 이름 이거 업데이트 된 거예요?
안 됐지. 쓴 거 보면 안 된 거지. <laughs>
누구 누구 파울이라고요?
민율이 형, 자유투 리바하면 십사 초예요?
아 역시 에이스. 우리 팀 에이스.
어, 엄청 잘하신다.
이거 업데이트.
칠 초. 재현 이거 자유투 할 때 시간 안 멈추죠?
<laughs> 쫄지 않아. 페이크 없어. 페이크 없어. 했어? 드리블 세게 친 거 아니야 그냥?
졸라 밟던데요. 졸라 밟던데요. 종이차가 앞에 가게 아 저 새끼보단 늦으면 안 돼. 아니 그 개발.
그렇다고 신호 위반할 수까지는 없잖아. 그게 뭐 신호위반이야. 신호위반이죠.
이거 누구 커피야? 아, 형 거구나. <laughs> 저 몰래 마실라 했는데.
아니, 빨, 완전 빨간불 잘 신호인데 무슨.
기본을 샀더니 한 두 모금 먹으면 없어.
심지어 내 옆이잖아.
사람들 큰 거 사는
누가 먹어요?
어?
누가 먹어요?
아니 내가 많이 먹어.
아.
너무 빵빵했다.
옷이 옷이 하얘가지고. 안에 옷도 하얘.
형 어디 편이야?
나 흰, 흰색.
아, 너무 춥다.
에이스.
에이스 에이스. 역시.
에이스.
아, 너무 춥다.
어운이 아직 안 왔나?
어.
은혁이 파울 얘기했어요.
주현아, 여기 다리 좀 주라.
네 형. 아 네.
어.
형 되세요. <laughs> 진짜 추운 것 같아요.
야, 위에다 올려놓고 위에 됐어. 손이 더 손이 더 타지 않아?
위를 할까요? 아, 이게 열기가 이제 올라오니까.
은혁, 야 은혁이랑 재상이 형 파울 체크해.
에.
어이씨.
은혁이 하나?
재상이 형.
나이스 리!
도와줘 뒤에서 뭐해?
한 번 더, 한 번 더.
떠야 돼 떠야 돼.
나이스!
진짜 잘하다.
아, 잘한다.
앞에 수비 똑바로 안 해? 뭐야 그게?
대상이 한 이 시간쯤 되면 두 개, 한 세 개 할 정도 됐는데
시작됐다.
뭐가?
하나밖에 안 했다고?
야 돼. 성욱이 언더홀에서 두 번째로 슛 잘 쏜단 말이야.
첫 번째 누구예요?
쓰리, 쓰리!
삼 천 아니야?
아하하.
어씨. 태양 왜 이렇게 잘해?
열일한다 열일해. 오랜만에 나와서.
아, 나 못 찍었다. 죄송합니다.
형 내일 나올 거지? 내일 나올 거지?
내일?
그러지 말고.
어 내일 나갈 수 있지.
우리 형 마이너스 이십 점 먹고 시작해야 되거든? 분발, 분발해야 돼.
야, 삼십 점 아니야? 삼십 점 아니야?
왜 마이너스 이십 점이야?
이십 점, 이십 점.
뭐 하면 마이너스 이십이야?
안 나왔어.
운영, 운영도 안 되고 인원이 안 돼.
조건이 뭐예요?
아예 안 나와.
아.
원래 원래 세 명인가 있었잖아.
아무도 안 나왔다고 생각하면.
근데 안 나왔어?
그거 왜, 왜
아예.
그 팀이 아무도 안 나왔어.
하는 거야? <laughs>
우리 여덟 시 전에 갈 수, 여덟 시, 여덟 시 전에 갈 수 있는 사람 수요일밖에 없어.
아, 우리 팀이 아예, 아예 안 나왔어?
왜? 왜? 다들 집에 가?
다 일 있어하고 다
나, 나도 회사, 회사 송년회 쉬고 갈라 그랬는데.
아, 송년회 가야지.
마이너스 이십 점은 진짜 빡신데? <laughs>
그럼 월요일로 나오지 마요.
마이너스 이십은 진짜 뛰기 싫겠다.
계속 마이너스 이십이야.
안 돼.
태양 미쳤다.
야, 너 나왔어? 어?
저희 팀은 다 나왔죠.
아, 왜 둘이나 붙어? 왜 둘이나 붙어?
시코 와가지고 왜 뛰기 싫어?
졸라 달려가지고.
열심히 밟고 와가지고 왜 뛰기 싫대?
아니야, 사람 모자랄까 봐.
까비 까비. 아, 좋다.
아씨.
에이스 에이스.
어떻게 먹지?
수비가 별로네. 이 팀이 수비가 별로야.
방탄 크림 같아, 방탄 크림. 따뜻해지는 거 있잖아.
밟았어 밟았어. 나이스 리. 잘한다. 잘한다 잘한다.
까비.
세 팀이라.
턴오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 카메라 돌리기 힘들어요.
과연! 아,
나이스 나이스 갔다 갔다.
다 따라왔어?
두 개 차이, 두 개 차이.
뭐야, 나 점수 차이 되게 많이 나는데 안 났네.
우와.
나이스 리.
오! 아! 아!
파울 누구야 파울?
형 습관성 구라 안 돼. 습관성 구라.
성근아 파울 체크해줘.
누군데요, 파울?
성국이.
나가야지 나가야지.
나이스 형 나이스 형.
아.
성훈아 우리 일삼이야?
응?
레드 일삼이야.
너네 모르겠네?
너네 이, 삼이야.
이삼. 저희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.
우리가, 우리가 일, 삼이야.
우리가 일을 하고 있는데 뭔 소리야?
어?
우리가 일을 하고 있는데 뭔 소리야?
파울, 파울.
뭐?
우리가 일, 일 경기 하고 있잖아요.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, 너네 일, 이라고.
일, 이.
어.
오!
우리가 일삼이라고.
아유! 아유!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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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줘.
때려 때려 배 때려 배 때려 배 때려.
어딜 때려? 어, 때렸어 진짜.
나이스 유상이 형.
아우. 아우 허리야. 아이고 허리야. 아우 씨발. 허리가 부러지질 않아.
십사 초 왜 링 맞았는데?
눈이 맞았어.
링 맞았어.
눈이 맞지.
어.
야, 왜 링 맞았는데 왜 십사 초를 안 해?
십사 초에서 시작했어요.
했어요.
아니, 태화가 링 맞고서 안 바꿨어.
바, 바, 바꾼 것 같은데?
태화 태화 쏘고.
네. 태호 형, 태호 형 링 맞은지 못 봤는데.
이십사, 이십사.
태화 골 밑에서 링 맞았잖아.
아, 한 거 같아. 믿고 믿고 넘어가기.
나이스 비.
아, 까비, 아까비.
어, 수비 좋아, 수비 좋아.
저렇게 막아야지. <laughs> 쟤는 저렇게 막아야 돼.
파울 파울 저쪽 파울. 다음부터 팀 파울이야.
구 초 남아서 구 초.
누구 파울이야?
누구 파울이야 누구? 오케이.
갱이랑 비슷한데 수영이 형이랑 몸이.
쏴야 돼. 오 초.
몸.
와, 너무 어렵다.